자변대사의 기이한 탁발 행각에 불만을 품었던 수계는 자변대사의 숨은 뜻을 전해 듣고 내심 수긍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조실스님, 국청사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옵니까?
아닐세.
천태산인 듯합니다만
같은 줄기지. 오석살세. 저기 저 암자가 보이는가?
소승 눈에 그저 어둠밖엔.
자네가 어둠이 돼야 빛을 볼 게 아닌가? 나를 지워야 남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이네. 다시 잘 보시게.
손앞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어허, 어둠이 되라니까.
예, 보, 보입니다. 저 중턱에 서 있는 암자 말씀이옵니까?
바로 보았네. 저기가 오석사야. 절집에 불이 없는 걸 보니 머무는 객도 없는가 보이.
저 암자인 무슨 일로?
자네 만나볼 분이 있다지 않았나?
소승이요?
사명의 향인.
예?
백년을 기다리고 계셨네. 백년을 자네를 기다리셨단 말일세. 자, 어서 일어나 올라가 보세. <laughs>
그토록 오랜 세월을 두고 찾아 헤맸던 사명의 향인, 그 사명의 향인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니. 의천은 설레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자변대사를 따라 오석사 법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법당에 막 불을 밝히는 순간 어슴푸레한 불빛 너머로 희미한 영정 하나가 눈에 들어왔지요.
거기 문 좀 닫으시게.
예.
자, 예들 올리시게.
예.
음,
저 영정은 어느 분의 초상이온지요?
잘 보시게.
사명 향인?
저분일세. 사명의 향인, 중국 천태의 십삼 대 조사이신 보은의통 스님이시네. 자네와 같은 고려국 스님이셨지.
보은 의통.
백 년을 기다리셨네. 백 년 동안을 자네가 찾아주길 기다리셨단 말일세.
백 년 전이면 소승이 이 세상에 나오기 전 아니옵니까? 어째서 세상에 있지도 않은 소승을 기다리셨다 하십니까?
내 스승이신 신조대사로부터 전해 들으면서도 설마 했던 일일세. 설마 싶었는데 자네가 이리 나타나 그 사실을 입증해주지 않았나.
무슨 말씀이온지 소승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
내 스승이신 신조대사께서는 의통스님의 전법제자인 사명지례존자의 법제자셨지. 그러니까 의통스님의 법손이신 셈이야. 천태 십사조사이신 사명지례존자 대에서 천태의 법맥은 끊어졌지만은 신조대사께서는 십삼 대 조사이신 의통스님의 의발을 갖고 계셨네. 천태의 법맥은 끊어진 것 같았지만 사실상 그 법맥은 이어져 왔던 것이지. 의통스님의 의발을 갖고 계시니 신조대사께서는 사실상 천태의 정통 법맥을 이으신 분이란 말일세.
의통 스님의 의발을 갖고 계셨다면 그럼 그 의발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내가 보관하고 있네.
예, 그렇다면 스님께서 천태 십삼 대 조사의 정통 법맥을 이으셨단 말씀입니까?
꼭 그렇다고만은 할 수 없지. 네, 자네를 위해 잠시 보관하고 있었던 건지도 모를 일이고.
소승을 위해서라니요.
신조대사께서는 의통스님 입적 시에 그 자리에 계셨던 모양이야. 입적하시기 전에 사명존자께 의발을 전하시며 유언을 남기셨다지. 당신의 사후 반세기가 지난 후에 고려국에서 찾아오는 이가 있을 터이니 보은선원의 범정소리가 절대 그쳐선 안 된다고 하셨다네. 천태의 법맥은 당신의 고향 사람인 고려인에게서 다시 꽃필 거라 하셨다더군.
그 고려인은 옥체에 북두칠성을 두를 것이라 하셨는데 과연 그 말씀이 들어맞았지.
옥체에 북두칠성을 두른 이라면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까?
고려의 경덕국사라는 분이 찾아오셨지.
경덕국사라면 소승의 은사 스님이 아니십니까?
바로 그렇다네. 옥체에 북두칠성을 두른 이는 바로 고려국의 왕자 후라는 어린아기였지.
소승 석가 시절엔 후라 불리웠었죠.
그래, 그 유언은 의천 자네를 두고 하셨던 게야. 경덕국사께서는 태어난 지 몇 달이 되도록 울음을 그치지 않는 왕자가 이곳 보은선원의 범종소리만 들으면 울음을 그치길래 그 종소리를 찾아왔느라고 하셨다네. 신조대사께서는 그 길로 고려 땅으로 가서 왕자의 몸에 두른 북두칠성을 확인하셨지.
그렇다면 소승 일찍이 신조대사를 뵌 일이 있다는 거옵니까?
배었지. 허나 의통스님의 법맥을 잇기엔 그때 자넨 너무 어렸어.
하오면
이미 아셨던지 의통스님께서는 신표를 하나 남기셨지.
신표라면
자네가 보여준 그 서찰 말일세. 사명향인, 의통스님의 친필서가 아닌가?
예, 소승이 지닌 그 서찰이 정말 의통스님의 친필서란 말씀입니까?
안 그러면은 내 어찌 자네인 줄 알았겠나? 신조대사께서 입적하시기 전 내게 당부한 일일세. 보은선원이 전화로 소실되자 스님께서는 그 자리에 유광사를 지으시고 보은선원의 범종을 계속 울리셨지. 나 역시 지금까지 대를 이어 해온 일이고.
소승 송에 도착하자마자 보은 선원을 찾아 나섰다가 범종소리를 듣고 유광사에 들른 적이 있습니다. 그곳 노전 스님으로부터 조실 스님의 말씀을 들었지요. 소승이 지닌 서찰의 내용은 스님께서만이 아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날 찾았던 게로군.
예.
송나라에 오자마자부터 지금까지 몇 달 동안을 헤맨 줄 아십니까? 스님 소식 좀 들으려고 손앞 국청사에 들른 것만도 수십 번은 좋게 될걸요.
<laughs> 네, 알고 있었네.
알고 계셨다고요?
네, 때를 기다리고 있었네. 자, 그만 일어남세.
스님, 소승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습니다.
에?
그동안 소승을 피해 다니신 건 아닙니까?
내가?
예.
음, 내 솔직히 그 유언을 인정하고 싶진 않았네. 일찍이 해주에서 자네를 보는 순간 어림짐작은 했네마는 자네를 만나고 싶지도 않았고,
어째서 그러셨는지요?
중국 천태의 법맥이 해동으로 흘러들어갈 게 안타까웠던 기지.
그렇다면 지금은 어째서 소승을 만나시옵니까?
내 스승과의 의리를 지키는 것일세. 내 스승이 그러하셨고 내 스승의 스승이신 이 사명지례 존자께서 그러하셨을 것이네. 보은 의통존자께서는 그토록 고향을 그리워하셨다지. 내가 그렇듯이 두 분 스님도 의통 스님과의 의리가 더 중하셨던 모양일세.
의통 스님께서는 왜 고향인 고려 땅으로 다시 귀국하지 않으셨답니까?
대답하기가 쉽지 않네. 일찍이 해동의 신라 원효 스님께서는 삼세의 모든 부처님이 이 세상에 나신 대의가 법화경에 들어있다고 하셨지. 한 가지 도에 들어가는 요문이 법화경에 있다고 하셨지 않나.
소승 일찍이 들었던 바가 있습니다.
고려 초 당나라에 유학 오셨던 의통 스님은 이미 원효 스님의 회통사상을 익혔던 분이라 그 법이 천태의 사상과 일치됨을 아셨던 게지. 원효 스님도 천태학 계통의 저술을 많이 남기셨지만 고려에선 지금까지도 천태종이 서질 못했지.
그렇습니다.
당에서 여러 번의 폐불법난을 겪으면서 많은 전적이 소실되었었네. 그나마 피해가 적었던 탓에 천태산만이 겨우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지. 그 당시 의통 스님께서는 십이 대 조사하셨던 낙의 의적 스님 문화에 들어와서 그 법맥을 이었던 게야. 전법제자만도 백 명이 넘고 외국 승려가 열 명이 넘었는데 의발을 전해받으셨으니 그분의 풍모를 알만하지 않나? 질시도 많이 받으셨겠지.
혹시 귀국을 저지받으신 건 아닙니까?
에?